뭐라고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댓글을 하지 않았다고요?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영상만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돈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우리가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은 정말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 알림 설정과 댓글이, 알림 설정은 왜 중요하냐면, 알림 설정은 올릴 때마다 알림이 들어와서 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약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올리시면 바로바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갈까요? 생! 안녕하세요. 윤재의 놀이터의 이윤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시작됐습니다. 기나긴 시간을 거쳐온 역사 이야기. 제가 그때 역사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근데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하기로. 그래서 그 카메라맨과 제가 또 연습하고 엄청난 고난 <laughs> 정도는 아니고 또 힘듦이 있었는데요. 암튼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줬으면 정말 고맙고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책을 소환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해봐요. 책 소환! 뿅! 오! 책이 소환됐습니다. 다들 보셨겠죠? 오늘의 주인공 장보고입니다. 자, 이 장보고가 또 되게 유명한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또 그렇게 뭐 나이 어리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뭐 좀 아직 다가가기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아주 쉽고 재밌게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벤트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이 내용을 잘 들어서 댓글로 이 내용을 포인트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여러분들의 생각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콘텐츠를 올리겠습니다. 선착순 단 2명! 빨리빨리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들어갑니다. 장보고.
자, 제가 지금 오늘은 주제 포인트만 설명을 할 건데요. 인물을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장보고가 지금 제일 중요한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일단 장보고의 친구 정연, 그리고 신라 제42대 홍덕왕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은 신라 제45대 신무왕 김우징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김우징의 부하 염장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일단은 잠깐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잘 읽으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의 본론 포인트 들어가겠습니다. 장보고는 그렇게 처음부터 귀족이지 않았어요. 평민이었죠. 하지만 물고기를 아주 잘 잡아서 먹는 건 뭐 그다지 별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장보고의 꿈이 하나 생겼는데요. 바로바로 장군입니다. 장군. 장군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 줄 아시죠? 이 장군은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게 되려면 귀족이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근데 장보고는 매일매일 훈련을 했습니다. 그것도 몰랐던 거죠. 근데 장보고는 그걸 알은 후 슬퍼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등장인물에서 나왔던 그 장보고의 친구 있죠? 그 친구랑 같이 무술 같이 연습을 하는데 이때부터 역사의 시작입니다. 어떤 배가 들어오더니 다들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건 바로 당나라의 배입니다. 되게 크죠? 이래서 관심을 끌은 거 아닐까요? 자, 당나라는 신분 상관없이 장군이 될 수 있는 나라라서 아주 행복한 나라겠죠.
야, 참 행복한 나라겠죠? 정말 정말 행복한 나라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실 당나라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신라 사람들도 신라에 있는 사람들이 저기로 가면 그렇게 잘 못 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차별 없는 나라는 드뭅니다. 드물어요. 장보고는 꿈을 정했습니다. 장군의 길입니다. 떠났습니다. 친구와 같이 갔는데요. 이제 장보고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제 시험을 봐야 돼요. 바로바로 무령군 시험! 이게 또 무령군 시험이 되게 어렵거든요. 장보고와 친구는 성공을 했을까요? 장보고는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과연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봐보세요. 반응이 좋지 않은데요. 자, 봐봐요. 반응이 좋지 않죠? 반응이. 과연, 두구두구. 바로 합격! 둘 다 합격을 했는데요. 얼마나 기쁠까요? 진짜 저도 이렇게 둘도 없는 친구와 같이 합격을 했으면 정말 좋겠네요. 친구와 장보고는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말 다루는 건 너무 서툴었는데요. 근데 달라졌습니다. 이제 야생마를 길들였는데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이제 또 전쟁 이야기가 나온 전에 좀 행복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장보고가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바로바로 누구와 했냐면 신라에서 제일 큰 상점과 선단을 운영하는 행수의 딸과 결혼을 했는데요. 부자 되겠네요. 부자 되겠어. 얼마나 행복할까. 그래서 장보고는 정말 정말 행복했겠죠. 하지만 장보고는 그 행복을 나눠줬습니다. 최고급 비단과 종이, 향신료와 양탄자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모아서 사람들한테 나눠줬는데요. 정말 장보고는 마음까지 착하네요.
그래서 장보고는 해적들과 싸웠는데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바로바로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봐보세요. 이겼습니다. 이게 해적들인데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그 다음 내용은 바로바로 죽는 이야기입니다. 장보고와 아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장보고를 죽였습니다. 술을 같이 마시고 있는데 거기에 독을 타다가 거기서 아예 죽은 건 아닌데 그때 또 칼을 꺼내서 죽였습니다. 정말 끔찍하지만 영웅들은 참 비참한 최후를 맞네요. 친구까지 당해서 이렇게 죽습니다. 정말 비참한 최후네요. 저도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지 않았지만 옛날에는 이런 게 많았습니다. 자, 오늘 역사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건데요. 예, 또 이걸 치워야겠죠? 자, 이거를 다시 없앨 겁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라. 야! 뿅! 우와, 사라졌습니다. 와, 마법은 대단한 건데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꾹꾹 달아주세요. 안녕!